여기가 이게 뭐 바위가 뭡니까, 그 오천평 반석이라고. 야, 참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네. 감탄이라기보다는 말이 퍼뜩 안 나오네. 아, 참 연세 자시거나 우리 애기들 있는 사람들 가족들은 딱 오보기가 딱 좋습니다. 그죠? 내과가 계곡이 바위네. 안반이네, 안반. 그리고 단풍은 뭐 잊어버렸습니다. 바위네. 늦은 올해는 단풍이 많이 말랐구네, 지금 정말로. 그죠? 요렇게도 단풍이 있어야 뭔가가 조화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, 하하, 계곡은 좋는데 단풍이 썩 와닿지가 않습니다. 여기서 지금 저 위로 보면 산에 탁 보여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, 이 뭐 참나무 한렵수 사이에 단풍이 조금 조금 있는데, 하하, 내 마음에 썩 들지가 않습니다. 늦었네. 이 한렵수 이것도 마르기 전에 울긋불긋해지거든요. 그래가 탁 다른 단풍하고의 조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없네. 아, 좀 아쉽다. 아마 소사나무 단풍들은 참 이쁘네. 소사나무 단풍 잎들은 참 이쁘게 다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우리 까망하우스 팬님 여러분님들 참고하십시오. 연세가 있으시거나 이 주방 방장처럼 주인장처럼 무릎이 센천하신 분들 한번 오셔도 됩니다. 벤또 딱 싸갖고 오셔 힐링 한번 하고 가시죠. 예.